그러고 보니까 저 위에가 그 차 다니는 도로 막 그런 건가? 혹시? 자, 보러 오신 여러분들, 유하 종합게임 유튜버 그리고 트위치 스트리머 김유디입니다. 유플레이스. 자, BV5 bve trainsim 5 플레이 시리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 우리 세토 대교선 맵에서 우리 쾌속 마린라이너 승무 2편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난번에 1편에서 저희가 이제 맛보기식으로 해가지고 여기 코지마역이거든요. 코지마역까지 운행을 하면서 이게 어떤 열차인지도 알려드렸고, 이제 이렇게 운행된다라는 식의 한번 이제 내용을 이제 전반적으로 간단하게나마 알려드렸었죠. 자, 이번 시간에 이어서 2편 해가지고 종점까지 한번 달려보려고 합니다. 자, 이번 편에서 이제 세토 대교선을 하면은 이제 엄청난 장거리에 이제 다리가 하나 있죠. 약 20km인가 정도 되는 대규모급의 다리가 하나 있는데, 자, 여기에서 그 대규모급의 장거리 다리를 이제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세토 대교선만의 우리 장거리 다리를 맛보면서 한번 감상해 보시죠. Let's play the game.
다리 지나는 노선 중에 가장 가장 장거리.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快速マリンライナー2号号高松行きです。児島から乗務員が JR 四国に交代いたしました。運転士は渋谷、車掌は大森が終点の高松までご案内いたします。今日も JR 四国をご利用いただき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次は瀬戸大橋を渡りまして、坂出に停まります。坂出には9時43分に着きます。終点高松には9時59分5番乗り場の到着です。これから車掌が車内に参ります。四国方面の乗り越し、その他ご用がございましたらお申し付けください。次は坂出に停まります。
자, 이제 사카이데역까지 갑니다. 물론 다리를 직통해서 출발하고요. 확실히 PV5가 실제 구현은 너무 잘 돼 있어. 특히나 이제 일본 노선은. 막 일본 노선들 보면은 진짜 실제 구현 고퀄이 잘 돼 있어가지고 그냥 대부분의 플레이도 뭔가 감탄이 나올 정도? 뭐 특히나 이제 이런 노선 달릴 때 아마 그럴 것 같아요. 95 확인?
자, 일단 이대로 해가지고 쭉 가게 될 거야. 아마 그럴 건데, 진짜 전망 잘 보면은 진짜 다리밖에 안 보여. 다리 건너가는 것밖에. 그냥 뭐 아무것도 없어. 자, 추가 다리 또 지나고 있고요. 가는 길마다 막 다리 느낌이 많이 달라져 그냥. 그래서 되게 신기한 게 사람 그 지나는 뭐 도보 막 그런 게 없어. 여기 보면은. 뭐 신기하게도 그렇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저 위에가 그 차 다니는 도로 막 그런 건가? 혹시? 위에 선로가 아닌 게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생각해보면 그럴 수도 있겠다. 뭐 아니면 많은 걸로. <clears throat> 자, 일단 남은 시간 6분이거든요. 일단은 6분 만에 이제 중간 체크포인트에 도달할 수 있을지. <clears throat> 자, 5km 남았고요. 혹시 모르니까 좀 속도를 적당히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 정도? 또 분위기가 한층 더 바뀌었죠. 또 다리 끝난 것 같은데 보니까 벌써 남은 시간 3km, 남은 거리 3km래. 하나 지나간다. 안녕. 자, 하나밖에 안 지나가네. 어떡해? 역시 현실을 반영한 교차 뭐 그런 거랑 얘기인가? 현실 반영한 그. 자, 여기가 분기점인가 보네요. 그렇다면 건 저 위에가 그 차 전용 그건가 본데. 자, 일단 60 확인. 좋습니다. 60 확인. 그러고 보니까 옆쪽으로 넘어가는 건 없나 보네, 따로. 80 확인. 그 기존에 또 전철오고 프로페셔널 2 게임에 보면은 이제 세토하시선, 그러니까 세토대교선 노선이 있긴 한데, 그거는 또 이제 다른 선으로 들어가는 뭐 그런 편성의 다이아그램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100% 세토대교선이라서 이제 뭐 그런 다이아그램은 따로 없나봐요. 솔직히 여기 만들어놓으면 좋은데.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もなく坂出、坂出に着きます。降り口は左側1番乗り場の到着です。車内にお忘れ物なさいませんようご注意ください。坂出駅から乗り換え列車ご案内いたします。予讃線宇多津丸亀方面普通列車多度津行き、階段を降りられまして隣側のホーム3番乗り場から9時52分の発車です。この列車は終点の多度津駅にて予讃線善通寺方面各駅に停まります普通列車の小杉ラインと接続しております。予讃線宇多津丸亀方面各駅に停まります普通列車の多度津行きは3番乗り場から9時52分の発車です。特急列車石鎚5号松山行き3番乗り場から9時56分。特急列車松山行きは3番乗り場から9時56分の発車です。高松方面各駅お越しのお客様、普通列車の高松行きは着きました同じホーム1番乗り場から10時15分の発車です。各駅に停まります普通列車の高松行き、着きました同じホーム1番乗り場から10時15分の発車です。坂出を出ますと次は終点高松に停まります。まもなく坂出に着きます。お出口は左側です。開くドアにご注意ください。
네. 자, 일단 안내방송 감사하고요. 그리고 특급 이시즈치였던가? 그거도 얘기가 나왔는데 솔직히 PB5에서 시승해보고 싶긴 한데 노선이 안 보여. 이게 있는지도 모르겠어. 만약에 있으면 해보고 싶은데 나중에 봐야 돼. 자, 사카이데 접근. 제젠. 자, 5번 확인.
坂出、坂出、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車内に忘れ物ございませんようお降りください。1番乗り場に入りました電車は快速マリンライナー15号高松行きです。坂出を出ますと次は終点高松です。乗り換えのご案内いたします。各駅停まります普通電車の高松行き2番乗り場から9時46分。普通電車の高松行き2番乗り場から9時46分。
자, 일단은 3분 일찍이 좀 도착했습니다.
特急石鎚5号松山行き3番乗り場から9時56分。特急石鎚5号松山行き3番乗り場から9時56分の発車です。
자, 일단은 시간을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좀 길어지면은 어쩔 수 없지만 그냥 스킵을 하는 수밖에. <laughs> 지금 거의 한 이제 1분 남았고요. 좀 괜히 좀 일찍 왔나? <laughs> 이렇게까지 한 2, 3분은 기다려야 되는데 괜히 좀 일찍 와버렸나? <clears throat>
快 速マリンライナー15号高松行きです。
이제 30초.
高井戸を出ますと次は終点高松です。お乗り間違いございませんようご注意ください。まもなく発車いたします。閉まるドアにご注意ください。
자, 이제 출발하겠네요. 오케이. 출발, 기기. 그렇지. <clears throat> 자, 이제 타카마츠역까지 직통으로 갑니다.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快速マリンライナー15号高松行きです。次は終点の高松に停まります。携帯電話をお持ちのお客様にお願いいたします。優先座席付近では携帯電話の電源をお切りください。またそれ以外の場所でもマナーモードに設定をしていただき、車内での通話、着信音はご遠慮ください。皆様のご協力をお願いいたします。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次は終点の高松に停まります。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종점까지 직통을 해가지고 타카마츠역까지 가고요. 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부분의 이제 특급열차랑은 이제 많이 비슷해요. 보면은 특급열차도 비슷하게 보면은 진짜 진짜 중간에 역 정차 하나도 없이 거의 직통이더라고요. 대부분 편성들 보면은 특급열차. 네, 이것도 똑같긴 똑같네. 그러고 이제 <clears throat> 이거 계속 마린라이너 말고도 이제 여기 쪽에 아마 급행열차가 하나 또 있던 걸 알아요.
마린라이너 말고 이제 썬포트였나? 였던 걸 아는데 계속 썬포트였을 거예요. 근데 그것도 있는데 이제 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카이데역까지 이제 타카마츠역에서 이제 가는 게 똑같거든요. 똑같은데 이제 중간에 딴 데로 새요. 가는 길이 똑같다가 이제 중간에 딴 길로 새버리거든요. 아무래도 그 가는 길이 좀 다르다 보니까. 그렇다 보니까 이제 가는 길은 다르긴 한데 이제 엄연히 똑같은 급행 열차라는 점. 그 중간에 또 가는 역도 똑같아. 보면은 열차를 통과하는데 옆에 뭔가 특이한 색깔이 있네. 저 뭔 차야? 어허, 본 적이 있는 것 같으면서도 본 적이 없는 약간 뭐 그런 건데? 아래네. 처음 보는 건지 아니면은 원래 있는 건데 그냥 못 보는 건지. 자, 일단은 속도를 좀 높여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95 확인. 열차역 통과. 맞다, 참고로 이제 여기 이 구간에 보면은 시간표에 그 뭔 동그랗게 표시가 돼 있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을 텐데 중간에 뭐 동그랗게 해가지고 숫자 표시돼 있는 게 아마 나와 있을 거예요. 이것도 처음 보는 거네. 안녕하세요. 어쨌든 그런데 이제 알고 보니까 저 원형하고 숫자 들어가 있는 게 저 뭐 중요 경유지 라는 뜻으로 저거 표시 놓는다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다른 거는 그냥 일반 숫자 표시되어 있던데 그냥 뭐 일반 역들이라서 그런 건가 봐요. 그런 것들은.
요띠!
왜요?
못했지?
으잉.
요띠 인터 버거!
으잉, 뚱이 형 왔어. 봤구나.
뭐해?
어?
어.
<laughs> 오케이, 일단 왔구만.
나 직장이야, 이 소세지야.
<clears throat> 어, 직장이라고 지금?
잠깐 도와주러 왔어.
아, 원래 안 가는 날이야?
아, 한 명이 좀 뭔가,
어.
뭐라고 해야 되냐. 어? 한 명이 좀 전화 와가지고,
<clears throat> 아, 사정 있어서 대신 도와주는 거야?
한 명 사정 있어가지고, 나 오라고 해서, 그래서 지금, 한 명 지금 공장이거든, 지금 직장이거든.
아, 그랬던 거야?
한 명이 좀 뭐냐.
어.
너무 소리는데,
그냥 뭐 사정 있어가지고 대신 도와주러 온 걸로.
어,
<laughs>
한 명 볼일 치러 간다고 해서, 그래서, 난 집에 있었는데, 불러가지고 갑자기 그냥 오라고 해서 왔거든.
그렇구만.
어, 한 6시, 6시에 끝나서 있어, 6시 반쯤?
어. 원래 예정이 없던 거구만. 그러면.
괜찮아. 좀 도와주고 있어.
<laughs> 뭐 어쩔 수 없지.
왜?
그건 또.
아이, 걱정 마. 직장이 뭐, 도와주는 거니까 뭐 상관없어. 싫은 거 아니야. 갔다가 오는 거야.
거기 주말 그건 준대?
아?
주말 그건 준대? 주말 추가 수당?
응, 아니?
안 준다고?
응, 아니야. 10월달이야.
주말 추가 그거 안 줘?
상관없어. 원래 서울에서 무슨 그 허락을 안 받아.
아야.
그게.
아, 그래?
서울에서 허락을 받든 말든 추가 하든 말아야 되는데, 안 줘.
나, 참.
우리가 책임질래 이거 가져? 그거 아니잖아.
근데 원래 보통 주말 때 일하면은 주말 수당은 주는 게 맞긴 하거든. <laughs>
아, 아니? 수당 안 줘.
원래 수당을 줘야 맞긴 하는데, 수당을 안 준다는 게 좀,
아, 원래는 수당 원래 안 줘. 당연히.
어?
괜찮아. 수당 안 줘도 돼.
<laughs>
어차피 나 월급 80이요.
그렇구만.
10월달에 월급 90만 원 나오나 89만 원인데, 근데 쉬는 날에가 80만 나온대.
80만. 그렇구만.
왜?
하하. 나도 처음만 해, 그거는.
응. 근데, 뭐,
자, 어쨌든 54분이고, 시간이 좀 일찍 왔나 본데? 일은.
그렇고, 많이도 했네.
뭐가?
또 도움 말을 하세요. 가서 또 갔다 올게요.
자, 일단은 주요 통과지는 다 통과를 했고, 이제 앞으로 한 정거장만 더 통과하면은 이제 종점이네요.
통화했으니까 인정해주지? 그지야?
<clears throat> 이미 관리해놨어.
했으니까 이해해주죠.
<laughs> 115 확인.
아, 금요일날 사진 봤지? 소시지 찍는 거, 구운 거. 아우, <laughs> 아우, 맛있더라.
<laughs> 씨. <laughs>
그 소시지 너무 맛있더라.
응, 응, 아프다. 응, 응, 아프다.
저녁에는 유지 닭볶음탕 먹어야지.
뭐라고? <laughs> 뭐라고? 유지박 닭볶음탕. <laughs>
그래, 닭볶음탕 맛있겠다. 아, 이미 있지, 저녁에 먹었지?
어?
또 먹을 수도 있어.
어?
아직 남았어.
<laughs> 아니, 더블이라니. 오잉.
그리고 마듀 기대해라. 응?
<laughs> 오잉, 더블이라니. 오잉.
마듀, 마스터들 기대해라.
오잉.
마듀마야 마듀. 그건 아니고.
오잉, 더블이라니. 유지 닭볶음탕 더블.
마스터들인데.
오잉. 오잉. <laughs> 충격 먹었다고, 오잉.
<laughs> 다른 사람이 안 와, 대체.
<laughs> 오잉.
아이, 다른 사람 안 오고 있어. 너무한 거야, 그냥.
<laughs>
왜, 혹시 2부에 스타트하게?
예정 잡아놨어, 일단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もなく高松に着きます。
그러니까 2부쯤에 스타트 할 거잖아, 내 생각에.
降り口は右側5番乗り場の到着です。
어.
車内にお忘 れ物ございませんようご注意ください。
그때 저녁 먹고 뭐 시작하겠지.
高松駅からの高速線乗り換え列車ご案内いたします。
그렇겠지.
栗林、屋島、三本松、池田方面、各駅に停まります普通列車徳島行き1番乗り場から10時3分。
아, 그치. 바쁘지, 바빠.
普通列車の徳島行きは1番乗り場から10時3分の発車です。
<laughs>
お乗り換え時間短くなっておりますのでご注意ください。また、特急列車うずしお9号徳島行き3番乗り場から10時11分、特急列車徳島行きは3番乗り場から10時11分の発車です。停車駅は栗林、屋島、水戸、三本松、池田、
도쿠시마 가는 게 있네.
계속해.
北野、です。
이것도 처음 들었네.
徳島には11 分15分の到着です。
방송 계속해. 그야.
今日も JR 四国急速マリンライナー15 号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laughs> 그래요. 75 확인.
まもなく終点の高松に着きます。降り口は右側5番乗り場の到着です。車内にお忘れ物ございませんよう、今一度座席周り、荷物などの上などよくご確認の上お降りください。高松駅はドアは自動で開きません。お降りの際はドア横にございます開けるのボタン、緑のボタンを押してお降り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もなく終点の高松に着きます。
앞에 도색이 처음 보는 거네.
아, 유디야.
원래 제가 알기로는 게임에서 빨간색, 파란색이었던 걸 아는데. 어?
혹시 지진한 거 봤어? 문자 같은 거?
아, 문자 안 왔어.
지진 왔는데 난 없어. 충부 뭐 지진한 거.
<clears throat> 그 대신에 속보 뉴스 떴더라 이미.
어?
속보로 뉴스가 떴었어 그걸로.
난 문자가 왔어. 두 번씩이나 삐삐 소리 그런 거.
<clears throat> 그래?
어. 친구가 뭐 지진 왔다고 하다가 멈췄다가 그렇게 온다고 해서.
일단 속보로 뜨긴 하더라고 그게.
어. 충부 처음으로 지진 왔네.
<laughs>
아닌가? 처음 아닐까?
점은 아닐 것 같은데.
아, 두 번, 한 여러 번 했구나, 지진.
자, 이렇게 해서 자, 우리 BV5에서 우리 세토대교선 우리 쾌속 마린라이너 승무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우리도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노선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컨텐츠는 여기서 끝! 그럼 모두들 유바!